ATV를 타보니까 스릴이 있고 참 좋았습니다. 그래서 한번 갔던 러브밸리와 선셋은 안 하고 다른 투어를 하겠다고 호텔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오후 5시까지 입구에 대기하라고 했는데 픽업 차량을 타고 가보니 역시 지난번에 했던 것과 똑같은 러브밸리 가는 것과 선셋 구경하는 것이었습니다. 실망이 컸지만은 뭐 돌이킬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이 하신다면은 오후 4시 이후에 하는 투어는 모두가 러브밸리와 선셋 구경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외 다른 곳을 투어를 하려면은 낮에 하든지 아니면 아침에 하든지 그렇게 해야 됩니다. 4시 이후는 전부 이 러브밸리와 선셋 투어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그래서 여기보다는 바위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묵고 있는 호텔이 오르타히사르에 있는 호텔인데 거기 바로 옆에 이 바위성이 있습니다. 이 바위성은 11세기에 기독교의 박해를 피해서 사람들이 몰려와서 이 카파도키아 지역에 숨어서 살게 되었는데, 이 바위성도 마찬가지로 9가구가 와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안에 지금 들어가면서 계속 사진을 찍으면서 올라가고 내려올 때는 동영상으로 촬영을 했는데 9가구가 이 바위산을 뚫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위산이 그렇게 넓지를 않고 좁으면서 좀 높은 산인데 이 내부를 뚫어서 주거지로 만들어서 9가구가 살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이 드나들지 못할 정도로 작은 구멍도 있는데 그것은 여기 유럽인들은 비둘기를 평화의 상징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둘기들이 들어와서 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비둘기 구멍으로 만들어 놓은 곳입니다. 제가 올라가면서 이 촬영을 하면서 이 주변을 쭉 촬영을 했는데 주변의 집들을 보면은 동굴에 만들어진 집도 있고 동굴은 아니지만 동굴의 흉내를 낸 집들도 있고 그리고 지금 신축, 정축, 개축 중인 집들이 많이 있는데 그 집들이 상당수가 이 바위성처럼 모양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식점, 카페, 호텔들도 이렇게 동굴로 만들었던지 동굴 흉내를 냈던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이 카파도키아는 옛 지명이고 지금은 네브세히르라고 하는데 네브세히르는 주 이름이고 그 중에서 괴레메가 제일 유명합니다. 그 괴레메와 오르타히사르가 있는데 괴레메는 완전히 도시 같다면은 오르타히사르는 시골 같습니다. 그래서 좀 조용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물가도 싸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호텔비도 괴레메보다 좀 싸고 밥값도 괴레메보다 좀 싸고 그 대신에 뭘 돌아다니면서 구경하는 것은 조금 부족한 그런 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투어를 할 때도 너무 차이가 심한 것이 예를 들면 벌룬 투어를 할 때 괴레메에서는 전부 160유로를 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 오르타히사르에서는 130유로만 내면 됩니다. 자, 이것은 호텔이나 어떤 업체를 통해서 예약하는 것이고 직접 다이렉트로 하면 좀 더 쌀 건데 그 길을 몰라서 저도 그렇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호텔이나 길거리에 있는 업체에 부탁을 합니다. 그러면 괴레메는 160유로, 여기 오르타히사르는 130유로, 30유로의 차이가 납니다. 그 다음에 ATV도 마찬가지로 저 괴레메에서는 600리라, 그리고 여기에서는 350리라입니다. 직접 다이렉트로 하면 300리라에 했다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양쪽 지역이 차이가 나니까 자기의 형편이나 자기의 취향에 맞게 괴레메에 있든지 아니면 오르타히사르로 오시든지 아니면 양쪽을 여기 있다가 저기 있다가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하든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 입장료는 10리라입니다. 제가 알기로 1997년도에 2리라였는데 25년 동안에 한 5배가 올랐네요.
바위성의 아래에는 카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구경도 하고 휴식도 취할 수 있도록 이렇게 카페가 만들어져 있고, 또 옆 가게는 와인을 판매를 하는 가게인데, 제가 와인 창고, 다시 말해서 동굴 속으로 들어가 보니 기온이 서늘한 것이 와인을 저장하기에 참 좋은 곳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이 식당의 부엌인데 들어가지 못하게 막아서 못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식당 아닙니다. 그 다음은 와인 저장고입니다. 와인 저장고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와인이 아주 많이 쌓여 있고 이 와인 저장고는 지하 2층으로 되어 있는데 기온이 서늘한 것이 와인 보관하기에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동네에도 와인을 파는 집들이 여러 군데 있는 것을 바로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 이 집을 나서면 바로 옆에 와인병이 많이 걸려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